안녕하세요. 자동차 관련 상식을 전달해준 영일오빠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올렸던 썬팅 상식에 대한 동영상이 조회수가 십이만 정도가 되면서 많은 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동차 틴팅샵을 하면서 자동차 썬팅샵 사장이면서도 그리고 이 업계에서 오 년 이상 일했던 뭐 기술자임에도 불구하고 자외선, 적외선, 가시광선, 그리고 총 태양열 에너지 차단율 티에스에이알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영상을 제작했던 건데요. 의외로 많은 분들이 정말 관심을 많이 주셔서 영상에 많은 댓글들이 달렸습니다. 서론이 너무 길다, 뭐 전혀 쓸데없는 이야기다, 그리고 결국은 나한테 오라는 거 아니냐, 이런 악플들도 달렸지만요. 영상을 봐주신 많은 분들께서 좋아요를 눌러주신 걸 보고서 제가 다시 한번 이 썬팅 관련 영상을 하나 더 올리려고 합니다. 저는 본업이 낮에 제가 열심히 움직이지 않으면 안 되는지라 낮에는 제가 영상 찍는 것보다 이 본업에 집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의 뭐 퀄리티를 올려달라, 아니면 자막을 넣어달라, 이런 많은 요청사항들이 있었는데요. 사실상 어렵습니다. 하지만 제가 알고 있는 좋은 내용들을 전달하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도 틴팅이 올바른 표현이지만 대한민국에서는 자동차 썬팅으로 모두 다 불려지고 있기 때문에 알아듣기 쉽게 썬팅이라고 하겠습니다. 한 댓글 중에서 썬팅이 없을 때도 잘만 다녔는데 그깟 썬팅 뭐가 중요하냐 라고 하신 댓글이 있었어요. 아마 이 댓글을 작성하셨던 분은 열차단 썬팅을 한 번도 안 해보셨지 않을까 라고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봅니다. 뭐 한 예를 들어보면 스마트폰도 이전에는 없었을 때 잘 사용하고 잘 커왔는데 지금은 스마트폰이 없으면 얼마나 불편한지 다들 아실 겁니다. 썬팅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제품으로 시공을 한번 해봤다면 그 다음에는 썬팅이 안 좋은 필름이라든지 아니면 썬팅이 없다든지 라고 하면 정말 불편함을 느끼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전에 없었는데도 잘 살았다 라고 한다면 지금 이 세상에 나오는 신제품들은 나와선 안 되겠죠. 모든 제품들이 이전에 없었는데도 다 잘 살아왔으니까요. 그리고 댓글 중 하나가 영업사원들이 알아서 해줘야지 내가 그걸 왜 신경 써야 되냐 라는 댓글도 있었습니다. 물론 영업하시는 분들도 지금은 좋은 제품으로 추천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썬팅은 정말로 중요한 거기 때문에 조금은 공부하고 제대로 된 제품을 시공하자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제가 절대 시공해서는 안 되는 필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전에는 제가 타이어 회사에서 근무를 했었기 때문에 이 제품이 좋다 안 좋다, 그리고 좋은 제품을 추천도 하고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지금은 제가 현업에 있기 때문에 틴팅이나 뭐 유리막 코팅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조심스럽습니다. 제가 말 한마디 한마디가 조심스러운 이유가 이 영상으로 인해서 현업에 계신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피해를 끼쳐서는 안 되니까 그렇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최소한 알고 가셔야 될 사항은 제가 영상으로 전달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차량을 구매하면 한 업체에서 발행한 썬팅 쿠폰을 주죠. 그 쿠폰을 갖고 가면 여러 가지 썬팅 필름을 선택하셔서 차량의 썬팅을 시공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필름이 있는데요. 가장 유명한 브랜드라고 불리우는 그 회사의 제품입니다. 썬팅샵을 하고 계신 사장님들이라면 염색 필름으로 시공 시 일 년, 이 년이 지나고 색이 빠져서 흐려지고, 또 재시공을 할 때에는 본드가 너무 많이 남아서 그 재시공이 정말 어렵다는 거 썬팅샵 사장 중에 열 명 중에 아홉 명 정도는 알고 계실 거라는 생각입니다. 차량을 사면 썬팅 필름을 받고 그냥 루땡, 뭐 스땡땡으로 해줘 라고 많이들 하시죠. 그렇게 이야기를 하신다면 그 회사의 가장 저가형 라인업으로 시공이 되게 됩니다. 물론 그 회사의 상위 라인 제품들은 훌륭합니다. 시인성도 좋고 열 차단율도 좋습니다. 하지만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는 어떤 회사를 보고 썬팅을 시공할 게 아니라 그 회사의 어떤 제품인지를 보고 썬팅을 시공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세계적 기업의 브랜드라고 해도 그 회사의 가장 저가형 제품, 단지 가격을 맞추기 위한 제품으로 시공을 한다라고 하면 이 년, 삼 년이 지나고 나서는 색이 다 빠지고 열 차단율도 없고 재시공할 때는 추가적인 비용도 발생하게 됩니다. 거기에다가 제가 말씀드리는 가장 억울한 건 차량을 타시는데 쾌적한 환경에서 운행을 못했다는 겁니다. 정말 불편한 환경에서 운행을 하신 겁니다. 한번 저가형 필름으로 시공했을 때 시간이 지났을 때 이 필름이 어떻게 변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영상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의외네, 진짜.
차량을 구매하고 많은 작업들을 하시죠. 뭐 유리막 코팅, 피피에프, 뭐 언더코팅 등 이런 것들은 직접적으로 느끼는 게 아니라 다른 외부적인 요소가 가해졌을 때 느끼게 되는 것들입니다. 세차가 편해진다든지, 차량의 부식을 조금 더 막아준다든지, 중요한 부위에 스톤 칩이나 스크래치 등을 막아준다든지, 이런 것들은 일 차원적인 요소들이 아니라 이 차원적인 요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썬팅은 내가 차량을 탑승함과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일 차원적인 중요한 작업입니다. 쾌적한 썬팅을 하게 되면 나뿐만이 아니라 동승자들에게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게 되는 거죠. 뒷좌석에 아이가 타고 있는데, 부모님이 타고 있는데 내 차량이 쾌적한 게 좋겠습니까? 아니면 그냥 불편하고 덥고 뜨거운 게 좋을까요? 그래서 조금은 알아보시고 썬팅을 하시라는 마음으로 이런 영상을 제작하는 겁니다.
댓글로 많은 분들께서 썬팅 필름을 추천해 달라고 하셨습니다. 지금 시장에 수많은 필름들이 나와 있어서 제가 어떤 제품, 어떤 제품, 어떤 제품 좋습니다 라고 추천드리는 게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제가 현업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영상으로 인해서 다른 분들에게 피해가 갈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럴 때는 내가 마음에 드는 브랜드의 최상위 라인에 있는, 아니면 상위 라인에 있는 필름을 선택하시면 후회는 없을 겁니다. 모든 회사에는 상위 라인들은 심혈을 기울여서 제품을 만듭니다. 그렇지 않으면 평판이 안 좋게 되고 이미 그 회사의 제품은 이 시장에서 사라져서 없어졌겠죠. 단 너무 최고가의 브랜드 그리고 최고가의 제품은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 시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너무 돈이 많아서 난 무조건 제일 좋은 걸로 할 거야 라고 생각하신다면 얼마든지 시공하셔도 좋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상위 라인의 필름들은 이미 검증된 회사들을 말합니다. 요즘은 인터넷이 발달해 있어서 조금만 검색하신다라고 하시면 그 제품이 어떤지 그 평판을 충분히 보실 수, 찾아보실 수 있겠죠. 들어보지도 못한 제품을 길 가고 지나가다가 저기 썬팅, 열차단 썬팅이라고 적혀 있다라고 해서 그냥 내가 그 베타 테스터가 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필름의 폭이 천오백이십으로 삼십 미터씩 업체들한테 공급이 되는데요. 업체에 납품되는 가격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아세요? 한두 배 차이 날 것 같으세요? 아니요. 좋은 필름과 안 좋은 필름들의 차이는 열 배, 많게는 스무 배, 더 많게는 삼십 배 이상 차이가 나기도 합니다. 그런데도 썬팅이 차량을 어둡게만 하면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필름의 성능 차이도 그만큼 많이 나니까요. 그냥 겉만 화려한 거 말고요. 정말 기술적으로 좋은 필름을 제대로 한번 시공받아 보십시오. 정말 다른 쾌적한 환경, 운행 환경이 제공될 것입니다. 가격이 너무 부담스러우시다고요? 그러면 브랜드를 잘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도 샵을 하고 있지만 가격이 부담스러우시다, 내가 갖고 있는 예산이 충분하지 않다라고 하신다라고 하면 뭐 피피에프, 유리막 코팅, 언더 코팅 이런 것들은 다 안 하셔도 돼요. 안 하셔도 되지만 썬팅은 반드시 좋은 걸로 조금 비용을 들여서라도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블랙박스도 너무 비싼 블랙박스 말고요, 중저가 블랙박스임에도 불구하고 좋은 제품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제품으로 시공하시면 돼요. 그 돈을 아끼셔서 썬팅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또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요, 너무 먼 샵을 찾아가는 것보다 가까운 샵에서 시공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차를 운행하다 보면 정말 별거 아닌 문제일 수도 있는데, 아니 저 같은 샵 사장이 볼 때, 샵 대표가 볼 때는 정말 별거 아니다, 이런 거는 내가 조언도 얼마든지 해줄 수 있고, 이런 건 너무 순식간에 차량에 대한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다 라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요. 이게 차량 운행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크고 복잡한 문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이죠. 가까운 곳에 친한 샵이 있다라고 하면 내가 이런 어려움을 당했을 때 정말 빠르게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너무 멀면 피드백을 바로 해드리는 게 쉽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제가 이전에 블랙박스 사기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었는데요. 이처럼 아직까지도 자동차 업계에서는 한 놈만 걸려라, 눈탱이 빡! 이런 악덕 사장들도 꽤나 있습니다. 아직까지 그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하고 샵을 찾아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어떤 샵을 찾아야 될지 모르겠다고요? 그러면 그냥 동네에 다니시다가 잘 되는 샵을 찾아가시면 됩니다. 이 불경기 속에서도 잘 되는 샵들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시공을 잘한다든지, 아니면 사장이나 직원들이 마인드가 좋다든지, 아니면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다든지. 제가 마지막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시공을 하는 샵 사장들도 안 좋은 필름인 걸 알면서도 시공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 브랜드를 찾으시니까요. 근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는 브랜드를 찾지 말고 그 브랜드의 어떤 제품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썬팅 시공 받으시기 바랍니다. 정말 중요한 게 썬팅이니까요. 조금은 공부하시고 제대로 된 제품을 시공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제가 앞으로 정말 더 좋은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더더더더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동차는 영일오빠 기억해주세요.